안녕하세요. I love you 더블유에스씨오. 더블유에스씨오 필리핀 본부장 박장호입니다. 필리핀 인구는 이천십사 년 이후에 일억 명 이상 돌파했으며 높은 인구 증가율과 빈부격차로 어, 인구 삼 명 중 한 명이 빈곤층입니다. 지난 사십 년 동안 필리핀 다른 동남아 국가들과 비교했을 때 저성장을 지속했습니다. 특히 천구백팔십 년도에서 천구백구십오 년에 경기 침체로 맞아 평균 이 퍼센트로라는 최악의 성장을 지속했으며 많은 빈곤층을 양산했습니다. 그러나 필리핀의 장점은 동남아 지상낙원이라 불릴 정도로 관광자원의 천국입니다. 각 개인 속에는 성공자원이 풍부하여 인구 증가를 통한 선진국 도약에 잠재력이 아주 놀라운 민족입니다. 더블유에스씨오를 통하여 이 나눔의 운동의 불이 필리핀을 통하여 열방으로 확장되기를 간절히 갈망합니다. I love you 더블유에스씨오.